김준혁 교수 망언에 대한 안동유림의 결의. 하나, 안동유림은 김준혁 교수 퇴계선생 망언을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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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김준혁 교수는 퇴계선생 막말 발언에 대해 사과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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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의예지를 실천하는 안동유림은 단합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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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합하자!
우리나라의 위대한 스승, 오백 년 전의 인물이신 퇴계 선생에 대해 김준혁 교수는 분장 없는 망언을 해놓고도 금번 사월 십일 총선 마당에서 사퇴하지 않고 이제는 국회의원 당선자 신분이 되었다. 민망하여 차마 입에 올리지도 못할 막말을 일삼고도 이러한 자가 이 나라의 국회의원이 되어 국민을 대표하고 민의를 대변한다는 말인가? 이러한 자가 국가의 미래를 논하고 국가의 정책을 결정한다는 말인가? 이러한 자가 온갖 자리에서 버젓이 앞자리를 차지하고 국민 혈세를 받아 호의호식하고 갖가지 특권을 누리겠다는 말인가? 사람은 사람의 기본 도리를 해야 사람이 되는 것이다. 말과 행동을 함부로 하면 사람 대접을 받을 수가 없을 뿐만 아니라 금수와 다를 게 없다. 인간은 그 언행으로 만세의 칭송을 받기도 하고 가혹한 법의 심판을 받기도 한다. 하물며 우리 국가와 단체의 지도자가 되자면 어떠해야 하겠는가? 일찍이 퇴계 선생께서는 사무사 신기도 무자기 무불경을 늘 말씀하셨다. 사특한 생각을 없애고 혼자 있을 때라도 언행을 조심하며 스스로에 대한 속임을 없애고 사람을 대할 때 존경하는 마음으로 대해야 한다는 뜻이다. 또한 징분지력을 강조하셨다. 유치한 분노를 누르고 욕심을 막아야 한다는 가르침이다. 도산서원 강당에 걸린 한존재 현판은 한사존성, 즉 사특함을 막아 성실함을 보존해야 한다는 의미이다.
동서재에 걸린 박약제 현판은 널리 공부한 뒤 말과 행동을 예로서 묶어야 한다는 뜻이며, 홍의제 현판은 크고 넓은 마음으로 굳세게 정진하여 인격을 도야해야 한다는 뜻이다. 이 모두가 퇴계 선생의 중요한 가르침으로 어느 과목 하나 언행을 조심하라는 가르침이 아닌 것이 없다. 퇴계 선생께서는 평생 이천여 수의 시를 지으셨다. 연세대 교수 연민 이가원 박사는 이 시들을 모두 번역하여 퇴계 선생의 평생 포부를 우리 현대인들에게 전하면서 퇴계시의 특징은 감정의 격정을 그대로 노출시켜 표현하는 경우는 드물다고 하였다. 퇴계 선생께서는 평생 삼천백오십사 편의 서찰을 쓰셨다. 포항공대 권오봉 박사는 퇴계서 집성을 편집 간행하면서 노 선생의 가르침은 지부해함이라고 표현한 바 있다. 훌륭한 국가를 만들기 위해서는 훌륭한 국민이 있어야 하고, 훌륭한 국민이 되기 위해서는 늘 배우고 성찰해야 한다. 이에 위대한 선현의 가르침을 성실하게 익히고 전해 가야 할 일이 시급하다. 우리의 짐은 무겁고 우리의 길은 멀다. 오늘 우리 안동유림 재생은 퇴계 선생의 정성스럽고도 반듯하신 가르침을 지키고 세상에 더욱 널리 펼치고자 한다. 마이동풍 김준혁 당선자에게 재차 경고한다. 김준혁은 당선자 사퇴로 자신의 책임을 다하라. 안동 출신 이재명 대표에게 촉구한다. 김준혁을 사퇴시켜 공당 대표의 책임을 다하는 동시에 안동인으로서 위신을 경홀리 하지 마시라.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일일 안동유교문화선양회 회장 이재업을 비롯하여 각 유림단체 안동유림 일동.
김준혁 교수 망언에 대한 안동유림의 결의. 하나, 안동유림은 김준혁 교수 퇴계선생 망언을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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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김준혁 교수는 퇴계선생 막말 발언에 대해 사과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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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의예지를 실천하는 안동유림은 단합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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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합하자.